안녕하세요, 영빈미키입니다. 오늘의 본영상은 파티쉐 슈 일 회입니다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
아, 참. 엄마는 또 쿠키를 오븐에 넣은 채 나가셨네. 우와. 음, 맛있는 냄새. 음, 랄랄라, 내 이름은 슈. 세계에서 제일 가는 파티쉐가 되는 게 꿈이야.
음, 배고파.
내 거야. 아니야, 내 거야. 내 거야.
찬이니가 형이니까 양보해야지. 엄만 나만 미워해. 이런 집 나가버릴 거야. 일어나. 다시 들어가지 않을 거야. 그런데 아침부터 굶었더니, 어? 음, 뭐, 맛있는 냄새가. 음.
랄랄라. 어? 어? 쟨 우리 반 찬이 아니야?
야, 잘 먹었다. 이렇게 맛있는 쿠키는 처음이야.
이 쿠키는 새로 개발한 건데 네가 처음 맛보는 거야. 그런데 무슨 일로 집을 나온 거야?
어? 아, 아까까지는 화가 났었는데 맛있는 쿠키를 먹고 나니 기분이 풀어졌어.
찬이도 참.
<laughs>
자, 이거 가족들이랑 같이 먹어.
어, 고, 고마워.
<laughs>
어, 에, 슈.
오늘도 재밌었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